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특강 아, 영어 영역의 십육 강의 사 번. 자, 윗글의 소재는 니네가 감히 공익을 위하지 않고 돈을 벌라 그래 특허로, 이런 씨 레기들, 이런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십육의 사 번. 자, 과학연구의 연구 공-, 결과를 공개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이런 소재. 그래서 Disclosure of Scientific Research Result라는 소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because 연결어부터 시작해서요. 왜냐하면은 접속사 표시해 주고요. 자, 과학적인 자, 리서치 연구는 is 자, 그러면 so often 너무나 자주, 그래서 부사 중간에 들어갔고요.
형용사, 주어, 동사,
conducted 되어지기 때문에 수행되어지다 뜻이죠.
수동,
자, 때문에 자, in the interest of interest of까지 묶고요. National Defense or under, 아, 여기서 이렇게 묶어야 되겠네. 자, 그래서 or 자, under sponsorship of private firms 자, that hope to profit from, 아, 굉장히 많이 끊어야 돼. Application of finding 요까지 끊어야 돼요. 자, 한번 보시면 과학적인 연구가 종종 수행되어지는데 in the interest of는 뭐뭐의 이익으로서, 뭐뭐를 위하여 뜻이에요. 국가적인
형용사,
자, 방어를 위하여. 어, 얘가 다 잡아야 되네.
전치사,
그리고 잡고요. In the interest of
전치사의 목적어,
국가적인 방어나 혹은 under sponsorship 아래서 뭐, 뭐 보조 받는 거죠.
전치사,
보조 아래에서 of private firm 개인 회사에. 자, that은 앞에 나오는 개인 회사의 부가 설명을 해주는
관계대명사, 주격,
아까에서 firms가 복수였죠. 그래서 얘도 잡아놓고요.
복수,
어떤 회사는 hope to 희망을 하는 회사.
동사, 복수,
자, to profit 이익을 내는 것을 희망하는 회사죠. 시래기들이죠.
투부정사,
아, to부정사 얘가 처리하고요.
목적어,
자, from the application 얘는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적용으로부터 자, 그다음 발견해. 자, the norms 규범이에요.
주어,
of common ownership 공동의 소유권이라는 개념들, 그리고 publication 얘를 주어 자면 출판에 공개죠.
일, 주어,
여기서는 공개.
이,
그래서 같이 이렇게 잡아야 되겠다. Public ownership and publication 하나, 하나로 잡을게요. 여기서 얘를 주어 일 번이 아니라 그냥 복수 처리할게요.
복수,
자, 그럼 공공의 소유권과 이 공개에 관한 규범들은
동사, 복수,
자, often 종종 자, suspended 원래 부양되어진다는 뜻인데 여기서 뭐 취소되어진다. 아, 그래서 취소되어진다? 또 약간 이상한데.
어, 뭐 유보된다 정도로 할게요. 유보되어진다. 자, such situation, 그러한 상황이.
주어,
자, 그래서 such situations로 유보된 상황이죠. 대중들을 위해서 사용되는. 자, 이러한 상황이 have 자, lead의 과거 완료 형태 lead, led, led의 완료 형태로 썼어요.
동사,
얘는
현재 완료,
자, 그래서 결국에 결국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결과로 잡아놓을게요.
결과,
결국 이끌었는데 to lead to 동사구로 하나로 잡고 전치사.
전치사,
자, 하면 innumerable 뭐 수많은이겠죠. 그래서 수많은 conflict를, 분쟁들을.
전치사의 목적어,
자, in the scientific circle에서 과학적인 circle은 뭐냐면 원이라는 게 내 영역이에요. 영역 안에서. 자, 서클 활동하잖아. 똑같아요. 자, an outstanding한 뛰어난, 눈에 띄는.
형용사, 주어, 동사,
자, 예시는 자, is 자, the race다 하면은 여기서 뭐 경주이다, 뭐 시합이다 비슷하죠.
보어, 동격,
경쟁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to publish를 하려고 했던 경쟁이니까 앞에 나오는 명사의 경쟁을 수식해주는.
투부정사, 형용사,
자, 하면은 publish 하려고 했던, 발표하려고 했던, 출력은 좀 이상하니까 the complete 완벽한
형용사, 목적어, 일, 목적어, 이,
지도를 그리고 목록을 자, of human genome에 인간의 뭐 게놈에 대해서. 자, 게놈 뭔지 모르니까
보어, 동격,
욕 같네요. 자, all the sequence 모든 자, sequence 순차예요.
보어, 동격,
자, of human 디엔에이에 인간의 디엔에이에. 자, 디엔에이란 것은 또 앞에 나오는 자, sequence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주격,
그래서 sequence로 잡아야 되겠죠.
복수,
그래서 S를 얘로 잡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constitute 구성하는데
동사, 복수, 목적어,
자, 우리의 유전자를. 그래서 대시 여기서 헷갈리지 않게 자, 대시 여기서 sequence를 가고 있다 이렇게 표시해 놓을게요. 그렇게. 자, 이천일 년도에 저 두 개의 라이벌 그룹들이 자, 그러면 시합했어요.
주어, 동사,
To be 되기 위하여 시합했어요. 얘도 to부정사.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자, 되는데 첫 번째 the first가 the first, 뭐 first people이나 뭐 그룹 정도 되겠죠.
보어, 동격,
자, to complete 했던 그룹이니까 앞에 나온 the first를 수식해주는 얘는
투부정사, 형용사,
용법으로 잡고 여기서 줄 꺼놓고 얘를 다시 초록색으로
동사, 원형,
은 여기다 걸어놓을게요. 얘를 지워서. 자, 그러면 어, 완성하라는 그 연구를. 그래서 그 연구란 말은 아까 그래서 여기였죠, 우리. 아, publish a complete map inventory 여기. 어, 얘를 the research를 야, 어디로 잡을까? 여기로 잡을게요. 여기 그냥. 자, 그 다음 one은 하나는 여기 one 잡아놓고요. 한 그룹은 자, in private sector 그러면 개인의 영역에 있었던 자, 보어 다시
전치사, 보어, 동격,
자, Clara Genomics Corporation 회사고요. 자, lead, led, led에 똑같이 과거 완료로 썼어요.
과거 완료,
자, 이, 과거 완료는 맞지만 분사 형태로 썼죠, 여기서는. <laughs> 자, 그래서 이끌어졌는데 by J.
과거분사,
Clegg Bender에 의해서. 자, 그리고 자, the other 하나, 나머지 하나니까 one the other 갔어요, 여기. 자, 나머지 하나의 그룹은 자, government funded 정부에서 보조금을 받게 되어지는 뒤에 나오는 laboratory 수식.
과거분사,
자, 실험실인데 또 headed도 에서 다시 앞에 나오는 laboratory 수식해주는 과거분사가 앞뒤에서 수식해주고 있어요, 지금.
과거분사.
자, 그래서 headed는 이끌어지네요. 아까 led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led랑 얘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 led 혹은 여기서는 headed 똑같아요. 지휘받는 자, by Francis Francis Collins에 의해서. 자, argument 논쟁이 자, raised over 자, 격해졌어요.
주어, 동사,
자, over는 여기서는 about의 뜻으로 잡아주고요. 뭐뭐에 대해서 전치사구예요.
전치사,
자, 그러면 whether 전치사의 목적어구겠죠. 여기서는 좀 띄우고 얘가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인지 아닌지죠. whether 자, 그러면 private 개인의 회사들이 자, was trying 시도해야 되는지 아닌지를 자, to 어, establish 하는 것을
형용사, 주어, 동사, 투부정사, 목적어,
자, 설립하는데 자, patent를 특허를 자, on은 대해서요.
목적어,
똑같이 얘도 on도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잡아놓고요. On human genetic sequence에 대해서 인간의 유전적인 순차, 순차에 대해 순차에 대해서 까지 묶어갖고 끝내고요. 자, 그 다음 이거 전체가 또 다시 보어예요.
보어, 동격,
자, 아, 이거 여기서 대괄호는 여기서 닫지 말고 여기서 다, 다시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a violation 위반인데 이렇게 할게요. 자, 위반인데 of 자, norm of openness 하면 아, 공개 규범에 위반되는 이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격한 논쟁이 있었다. 자, the public 하면은 공공의 실험실은 자, had 그래서 잡아내 had to or claim to 이렇게 잡아요.
형용사, 주어,
해석 잘해야 돼요. 근데 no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no 부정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no를 앞에다 때려놓고 자, 하면은 자, the public library had 아, had to have 가져서도 안 되고 claim to have 가질라고 주장해서도 안 된다 라는 해석이에요. 여기서는 자, such business interest는 자, 그러한 사업적인 이 흥미를 이익을 해도 되겠죠.
목적어,
여기서는. 자, 그 다음 eventually 결국 어, 연결어가 이렇게 적게 나왔었나요? <laughs> 되게 적게 나오네. 자, 결국에 자, the competing 하고 있었던 자, 그럼 서로 경쟁하고 있던 두 가지 팀이었죠.
현재 완료,
아, 또 현재 완료란다. 현재 분사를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분사,
자, 이 경쟁하고 있었던 팀은 자, compromise 타협했어요.
주어, 동사, 일,
자, 그 다음 이슈 발행했어요.
동사, 이,
자, joint publication을 하면 합작으로 공개를 했어요.
목적어,
자, 그 유전자 지도를. 자, 하지만 문제점이 생겼죠. 자, the controversy, 그 논란거리가 되는,
형용사 일.
자, legal, 법적인
형용사 이.
battle, 얘가 로 썼죠.
주어 복수.
복수. 자, 하면은 전쟁이 over로 또 대해서죠. 아까 여기서 <laughs> 자, over issuing 하는 거에 대해서 전치사의 목적어 처리했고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러면 patent는 특허를 발행하는 거에 대해서 종속절의 목적어니까 점 찍어 놓고, 자, for 뭐를 위해서?
목적어.
genetic material까지 유전적인 어, 유전적인 물질에 대한. 자, 이것은 자, 동사 아까 controversy and battles에서 대괄호로 이렇게 다시 한번 묶어놓아서 시작을 해서 슉슉 하고 이렇게 대괄호로 닫고요. 자, 그래서 얘가 본 주어고 동사는
동사 복수.
그래서 have continued, have 피피로 썼어요. 계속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현재 완료.
계속되는 해석상 그냥 예, 용법이죠, 여기서는.
계속.
그래서 잡아주시고, 자, 그래서 아까 복수 수일치 문제도 여기 자, s가 여기 have로 가야 된다는 거 또 신경을 좀 쓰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윗글에 이건 주제보다는 소재죠, 소재. 자, 소재는 좀 길어요. 자, 왜냐하면 과학적인 연구가 종종 수행되는데, 자, 뭐 국가 방어나 혹은 자, 개인 회사의 보조 아래에서 어, 되기 때문에 이익을 희망하는, 자, 뭐 어떤 얘기냐면 적용으로부터 그들을 발견해. 자, 뭐 공공의 소유권의 출판이란 것이 종종 어떻게 된다? 자, suspended 되어지는 이것도 빈칸 낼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보니까. 자, 이렇게 suspended도 네모칸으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뒤에 such interest 요거는 뭐 빼도 될 것 같죠. 결국에 뭐 유보되었다까지만 잡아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소재는 과학 연구의 어, 연구 결과 공개 관한 뭐 논쟁, Disclosure of Scientific Research Research Results. R이 두 번 들어가 혀가 꼬이네. R, R. 자, 그래서 십육 다시 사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십육 강의 마지막 사 번 같이 공부해 봤고요. 아, 지문 되게 길어요. 그래서 부족한 내용과 어려운 단어는 제가 다시 타이핑을 해갖고 밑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에다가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강은 마무리 짓고 다시 십칠 강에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